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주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 사랑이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랑은 인간 사회를 유지하는 핵심 요소이지만 과연 우주의 법칙 속에서도 유효한 감정일까요? 만약 인간이 지구를 떠나 우주로 향한다면 사랑은 어떤 방식으로 지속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설명될 수 있는 현상일까요? 이 모든 질문들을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사랑을 인간적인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랑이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생물학적, 심리학적, 심지어 물리학적으로도 설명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사랑을 유발하는 호르몬인 옥시토신과 바소프레신은 인간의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화학적 과정이 단순한 생물학적 생존을 넘어 인류가 우주라는 극한 환경에서도 협력하고 생존할 수 있도록 돕는 요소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주는 인간에게 극한의 고립감을 제공합니다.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에서 근무하는 우주비행사들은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과 떨어져 오랜 시간을 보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지구와의 감정적 연결을 유지하며 임무를 수행합니다. 실제로 나사에서는 우주비행사의 정신 건강을 위해 가족과의 화상, 통화 메시지 교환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적 안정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우주 탐사에서 필수적인 요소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은 물리학적으로도 존재할 수 있을까요? 영화 인터스텔라에서는 사랑이 중력을 초월할 수 있는 힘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물리적으로 중력은 시간과 공간을 왜곡하는 힘입니다. 하지만 사랑도 마찬가지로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심지어 시간이 지나도 지속되는 감정입니다. 한 사람이 우주의 반대편에 있어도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감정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정보의 저장과 전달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 일종의 비물질적인 힘으로 작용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은 양자 물리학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양자 얽힘은 두 개의 입자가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서로 즉각적으로 영향을 주는 현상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랑이라는 감정 역시 거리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지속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과학적으로는 단순한 비유일 수 있지만 철학적으로는 우리가 사랑을 이해하는 방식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우주 식민지 시대가 열린다면 사랑은 또 다른 방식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인류가 화성이나 태양계 너머로 이주할 경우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는 새로운 형태로 변화해야 합니다. 현재 기술로는 화성에서 지구로 메시지를 보내는 데만 이십 분이 걸립니다. 실시간 통신이 어려운 환경에서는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 새로운 방식의 정서적 연결이 필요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을 활용한 감정적 지원 시스템, 장기적인 신뢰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새로운 사회적 구조 등이 필요할 것입니다. 결국 사랑이란 단순히 인간의 감정이 아니라 생존과 적응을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인류가 우주로 나아갈 때 사랑이라는 개념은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거리와 시간을 초월한 사랑은 우리가 우주를 탐사하는 과정에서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우주와 인간에 대해 함께 고민해 볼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